안녕하십니까. 구월 십팔일 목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소형 열네 척, 안강망 열여덟 척, 유자망 조기배 여섯 척 들어왔어요. 자망 다섯 척, 그래서 삼천백여 상자 위판 접수되었습니다. 눈에 띄는 거 바라조기 있고 칠석으로 이쁘게 담았네요. 어제는 칠석으로 안 담고 막 담았잖아요. 이 줄로 이쁘게 세워놨습니다. 단가가 좀 있어요. 위씨알이 이 친구보다 훨씬 더 많이 들었다. 속에는 비슷한 것들도 많이 들었습니다. 아주 큰 거 한 상자 뺐고 입에는 또. 그래서 칠석인데 아까 저 칠석보다는 더 작아요. 씨알이 큰 거를 많이 빼가지고 경매가에 다 반영이 됩니다. 큰 게 얼마나 들었냐? 아예 저렇게 백미 이런 거 백미같이 속씨알까지 다 크면 가격은 확확 뛰고요. 이렇게 칠석으로 위에가 크고 속은 또 자라요. 이 친구도 바라조기 같이. 그러면 뭐 한 단계 확 뛰었다고 그럴까? 여기도 칠석으로 하나씩 다 뺐네요. 갈치는 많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올해 갈치가 이러고 끝날까 싶기도 하고, 사실 바닷속을 예측하기 쉽지 않은데 민어 그와 여름에나 이렇게 좀 나오지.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. 민어. 오징어배 조금 있고 빠르게 지나가 보겠습니다.
초코 오징어. 참 이름 누가 지었는지 재밌게 지었어요. 초코 오징어, 총알 오징어. 같은 오징어입니다. 오징어 다 똑같아요. 잡는 방식에 따라서 동해안에서 나오는 우리 활어 오징어 있잖아요. 횟집 가면 나오는 그거하고 이제 잡는 방식이 같습니다. 산 것도 살려서도 들어오고 저렇게 죽은 것들. 조기 많지 않습니다. 고등어가 많네요. 중고등어, 여기서부터 대고등어. 갈치 좀 있고. 야, 조기 안 나네요. 정품 백미 인기 많죠. 이제 명절이라 다음 주 화요일 조금, 금요일부터 이제 연휴 시작인데 마지막 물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입에 한 배 좀 잡았어요. 깡치더라고. 소속깡치, 속깡치, 속깡치부터는 드실만하다. 여기서부터는 깡치. A급 파족이 많지 않습니다. 백이십, 백사십 미 딱 있네요. 다른 배들은 하나도 없었어요. 여섯 척 중에. 백미 사이즈 좋고요. 반대편 넘어가고 있습니다. 개천절 전날까지도 택배가 지금 된다고 하는데 그 뒤로 이제 쉬는 날이 많아서 그런지 생물이다 보니까 배송이 좀 늦어질 수 있어요. 명절 조금, 명절 연휴 시작하기 여유 있게 주문하십시오. 필요하신 것들은. 제수용으로 쓰실 것들은 손질해서 냉동실 들어가도 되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은 며칠 여유 있게 하셔요. 냉동 며칠 한다고 해서 확 맛이 떨어지거나 말라버리거나 그러진 않아요. 좀 큰 거, 갈치, 병어들 꾸준히 있고요. 병어도 이제 초반이나 끝물이 초반에 물건이 많지 않을 때는 단가가 좀 있습니다. 방금 조기는 참 좋네요. 양이 많습니다. 씨알도 좋아 보이고 바라조기 이쁘게 담아서 입에도 씨알이 좋아요. 따로 큰 걸 안 빼서 씨알이 좋으면 단가가 좀 있다.
사람 보는 눈이 비슷해요. 몇 번 라인에 어떤 배가 고기를 이쁘게 잘 담았다 하면 물건값을 띱니다. 그래서 이제 상인들도 정상 스타일이 여러 가지가 있죠. 조금 저렴하고 조금 작은 거를 선호하는 상인이 있고, 큰 거, 좋은 거 이런 걸 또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, 그 양쪽 다 이제 구색을 갖추려고 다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손님들도 그러잖아요. 나는 좋고 큰 거 먹을래. 비싸게 돈을 지불하더라도 그런 사람 있고, 나는 좀 가성비를 따져. 저렴한 게 좋아. 그런 분들은 조금 저렴한 거 드시고, 집집마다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릅니다. 병어 이십 미, 삼십 미, 병어는 사이즈별로 조금씩 있고, 이제 초물때라 물량이 아주 많지 않습니다. 그래도 모든 배가 지금 다 나갔네요. 명절 대목 본다고. 그래도 평균 가격이 조금 있죠. 명절이다 보니까 물건이 많이 나오면 좀 덜한, 그래도 가격은 좀 내려가긴 하는데, 칠석 일곱 줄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줄, 육석으로 남았네. 그 밑에 한 줄 있네요. 저 앞에 한 줄. 칠석입니다. 위에 약 사십여 마리 이상, 좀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큰 것들 있고, 속엔 조금 잘고, 조기들이 커지긴 했는데 총량이 많지 않습니다. 오늘 척수가 많아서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 양이 적질 않고요. 자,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배들이 본격적으로 조업을 나갔고, 어종은 다양하다. 한 척당 양은 많지 않고 그래도 한 어종의 총량은 많다. 조기도 배마다 있고 갈치도 배마다 있고, 파갈치 이런 것들은 많지 않아요. 지금 선도가 다 좋은 편이라 이제 막 나가서 막 잡아온 거라 상처나고 배 터지는 것들이 많진 않고, 갈치, 병어까지 민어 많이 나왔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아침 기온이 올 때 차에서 보니까 어제만 해도 이십육 도 이랬는데 이십삼 도 그래요. 시원합니다. 활동하기 너무 좋고요. 일어났던 일들 시원할 때 하나씩 일 보시고 시원한 하루 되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